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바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닷가 즉 홍해 근처까지 다 갔습니다. 그곳에서 장막을 쳤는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탈출하고 애굽에서 떠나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그 마음이 또 강팍해졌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강팍해 하셔가지고 바로 왕이 아니 우리를 섬기던 자들이 다 떠나면 어떻게 되겠느냐 해서 군사들을 모집했습니다. 병거를 모으고, 어, 기마병들을 모으고 정말 그 훈련 잘 훈련된 지휘관들과 그 병사들 또 빨리 뒤쫓아가야 되니까 아, 이 병거들을 모은 거죠. 그래서 병거가 육백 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그랬습니다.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선발된 병거가 육백 대였고 애굽의 모든 병거를 다 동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힘을 다해서 다시 이 애굽에서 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오려고 총동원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을 타고 열심히 쫓아갔겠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봤을 때 눈으로 보였습니다. 바로의 병사들이 말 타고 자기들을 쫓아오는 것을 눈으로 볼 정도로, 어, 아주 가까이 온 거죠. 그때 이스라엘 자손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병사들이 쫓아오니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부르짖으면서 뭐, 어떤 일을 했냐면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열 가지 재앙이 떨어지는 것을 자기들 눈으로 보고 또 자기들은 그 재앙이 안 떨어지는 것을 분명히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바로의 병거가 병사들과 함께 자기들 뒤를 쫓아왔을 때 이들은 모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에게 따지고 들었습니다. 왜 우리가 여기서 죽게 하느냐?
애굽에서 그들을 섬기다가 거기서 사는 것이 종노릇 하면서 이전과 같이 사는 것이 낫지 왜 여기 우리를 끌어내가지고 이곳에서 죽게 하느냐. 위기가 닥쳤을 때 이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기도는 했지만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어지고 모세를 불평하고 원망하고 대적했습니다. 다시 과거로 애굽에 돌아가서 종노릇 하는 것이 현재 이 위급한 상황보다 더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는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이다. 너무나 담대한 믿음, 평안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지도자가 되려면 이와 같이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지시하신 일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시지만 그 사람의 능력과 지혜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당장 죽을 것 같아서 모세한테 대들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일이 많습니다. 무엇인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목사님이 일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이 자기들에게 부담이 되거나 또 교회의 큰 위기라고 생각해서 어, 목사님을 대적하고 반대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될까요? 모세가 백성들을 설득시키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그들과 같이 싸우지 않았습니다. 이 교인들과 싸우면 안 됩니다. 어떤 중요한 일을 하는 분들이 그것을 반대하는 분들과 싸우면 안 됩니다. 모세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 없는 백성들이 요동치고 난리칠 때 같이 흥분해서 싸우거나 비난하거나 욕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을 안심시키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싸우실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흥분하지 말고 무언가 하려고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지켜보기만 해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완전하게 우리를 저들에게서 탈출시키실 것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이 믿음이 있어야 될 것이고, 교회에서는 중요한 일하는 분들이 목회자와 함께 이 믿음이 있어야 될 것이고, 사업을 하는 분들, 또 어떤 조직이나 단체를 이끌어가는 분들도 믿음이 있어야 된다. 믿음의 은사가 지도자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 없는 사람들처럼 계속 흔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지 분명히 알면서 반대에 부딪혔을 때 눈치 봐가면서 그 일을 머뭇거리거나 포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어떤 위기의 순간, 어떤 불평과 원망과 대적하는 자가 있더라도 거기에 요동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같이 맞싸우지 말고 갈 길을 뚜벅뚜벅 가야 될 것입니다. 묵묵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면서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믿음 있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는 걸 아셔서 어떤 위기의 순간이 오더라도 더 기도하면서 이와 같이 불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계속 기다리고 참고 결국 때가 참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룩한 역사를 눈으로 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